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샬롬, 우리 물댄 동산 유년부 친구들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도 유년부실에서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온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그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친구들, 오래전부터 교회에서는요, 부활절에 달걀을 주고받았어요. 여기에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지요. 달걀은 겉으로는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어요. 이것은 마치 예수님을 장사했던 돌무덤과 같아요. 죽음이 다스리는 것 같았던 그 돌무덤 안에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놀라운 일이 숨겨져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달걀을 보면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부활절이 되면 함께 계란을, 달걀을 나누고 부활의 기쁨을 나누지요. 오늘 말씀 속에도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안식일이 지난 첫 번째 날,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무덤으로 향했어요. 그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지요. 무덤 가까이에 도착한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커다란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거든요. 심지어 무덤 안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여인들이 당황하여 우왕좌왕하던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들은 두려워하는 여인들에게 말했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인들은 기뻐하며 마을로 돌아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죠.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믿을 수 없어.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모두 슬퍼했어요. 아직 모두가 잠든 캄캄한 새벽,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했어요. 예수님의 무덤은 군인들이 지키고 있고 무거운 돌로 입구를 닫은 무덤이어서 아, 어떻게 지나갈 수 있지? 고민하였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주기 위해서 찾아간 것이었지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신에서 나는 냄새를 줄이기 위해서 시신에 향기 나는 것들을, 그러한 향품들을 바르곤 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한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무덤을 지키고 있어야 할 군인들도 보이지 않았고요. 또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던 그 무거운 돌문이 옮겨져서 열려 있었거든요. 아니, 이 크고 무거운 돌문을 누가 옮겼을까요? 혹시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간 것은 아니겠죠? 놀란 여인들은 어서 무덤 속으로 들어갔어요. 무덤 속에 들어가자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어요. 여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했죠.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나 봐요. 어쩌면 좋죠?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때 두 사람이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눈이 부시게 찬란한 옷을 입은 이들은 마치 천사와 같았지요. 여인들은 두려워서 그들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했어요. 얼굴을 땅에 대고 벌벌 떨고 있는데 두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니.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에 분명한데? 이러한 여인들에게 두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예수님은 갈릴리에 계실 때 어떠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이기도 해요. 같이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아멘. 맞아요. 예수님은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제서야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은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무덤에서 나온 여인들은 어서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이 사실이 믿어지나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었던 것은 아니에요. 처음에는요, 제자들도 믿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힘으로는 죽음을 이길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생명과 죽음을 모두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여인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고 부활의 기쁨을 누렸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 이 여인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인 마리아예요. 이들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자기들만 알고 있지 않았어요. 바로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었죠. 여인들이 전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이 사람들에게 계속 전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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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졌어요. 이 소식은요, 보통 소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만 하면 죄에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도 얻게 되는 놀라운 소식이기 때문이지요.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했던 여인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기뻐해요. 그리고 우리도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우리 친구들의 입술과 그 삶으로 전하는 멋진 물댄 동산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죄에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전했던 여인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 입술과 삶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